이게 노란 게 우리 제주도에서 많이 나는 거 있잖아요. 유채입니다. 뭐 겨울동, 겨울초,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유채꽃입니다. 이거는 배추과입니다. 배추하고 뭐 하고 교배를 시켜납니다. 이거 지금 시방이 많이 열렸거든요. 요거 갖고 기름을 짜는 겁니다. 놀라유입니다. 카 놀라유. 이거 몸에 억수로 좋은 기름입니다. 카 놀라유가. 여기도 시잖아요. 카 놀라라 유. 아, 놀라유입니다. 아, 여기 지금 요 밑에 한번 요 보여줄게요. 지금 저 집바구리가 여보래 집바구리가 저 벌레 잡으러 왔는가? 꽃 추종하러 왔는가 보고. 야, 요 벌도 있습니다. 벌. 이 꽃말은 쾌활, 기쁨, 희망, 새로운 시작입니다. 새로운 출발을 하는 새로운 시작. 요거 나도 요거 두 봉지 사다가 묻혀놨습니다. 이거 한 1,600원씩 하는 거 한 봉지야. 아, 사람들도 오늘은 많이 왔어요. 아, 엄청나게 아침에 엄청나게 춥지만은 지금 엄청나게 따뜻하네요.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, 아, 요거는 풀이 많아서 안 보이구나. 나중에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저거 코딱지 나물하고 봄까치가 많이 피었습니다. 저는 바람이 불어갖고 넘어갔네. 아, 요에 참새도 몇 마리 날아와가지고 벌이나 파리 잡으려고 쫙 앉아있네. 네, 감사합니다.